얘가 올라가면 헤드는 열리고 슬라이스가 나는 거고, 이쪽을 죽이면, 왼팔을 죽이면 헤드는 쉽게 넘어가는 거예요. 왼팔 힘을 빼면. 뭐 오른팔로 감은 거 아니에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로 많이 고생들 하시죠. 아무래도 비거리에 대한 손실이 많으니 슬라이스가 나면 굉장히 안 좋은 점이 많겠죠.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세요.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out in, 그리고 맞을 때 헤드가 굉장히 열리는 증상. 자, 일단 out in을 해결하는 방법인데요. 사람의 유형을 두 가지로 말씀드리자면, 마른 체형에 유연성이 좋은 분, 반대로 살집이 좀 있는 스타일에 유연성이 없는 스타일. 보통 마른 체형의 분들은요, 공간이 많아요. 아무래도 마른 체형의 분들은요, 회전량이 좀 많잖아요. 많은 데다가 팔이 in에서부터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마른 체형의 분들은 in, out으로 고생들을 많이 하십니다. 반대로 유연성이 없고 조금 살집이 있는 그런 남성분들, 그런 분들은 out, in으로 많이들 고생하시죠. Out, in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제가 일러드린 대로 한번 해보세요. Out, in이 나타날 때 가장 많은 증상이 뭐냐면, 이 어깨가 이런 식으로 돈다라는 느낌보다는 이런 식으로 허리가 뒤집어질 때, 배가 밀리면서 몸이 약간 이렇게 뒤집어지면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허리와 어깨를 이렇게 돌리면, 돌리면 팔이 in에서 내리기는 굉장히 쉬워져요. 근데 만약에 배가 밀린다 이거예요. 그래서 몸이 약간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진다면 이쪽이 높아지겠죠. 이쪽이 높아지면 이제 out-in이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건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옆구리가 돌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돌아야. 이렇게 낮게 돌면 돌수록 in에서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은 넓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쪽을 낮추라고 했다고 해서 팔로만 이렇게 낮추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렇게 팔로만 낮춰서 팔이 몸에 붙잖아요. 이러면 절대 힘을 못 써요. 이런 구조가 되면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반드시 이 왼쪽 라인이 도와줘야 돼요.
이렇게 왼쪽 라인이 쭉 와주면 오른팔은, 손은 얼굴에서 멀어져요. 이렇게 왼쪽 라인이 안 도와주면 팔이 자꾸 몸에 붙게 되죠. 이러면 경직되고 다운스윙 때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반드시 같이 돌아야 돼요. 횡으로. 이렇게. 그래서 오른팔이 좀 뒤로 가야 되고 이쪽 어깨가 절대 올라가면 안 돼요. 올라갈수록 out-in이 되니까 오른쪽 어깨를 낮춰야 되고 배를 돌림으로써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팔로만 낮추면 안 돼요. 그러면 되게 불편해 보이죠? 겨드랑이에 붙으니까. 그러면 힘을 못 쓴다 그랬어요. 배와 어깨를 같이 돌려야 돼요. 무릎을 써서 배와 어깨를 많이 돌면 돌수록 in에서 아웃으로 가는 거고, 반대로 백스윙을 얼마 안 하면 안 할수록 out-in이 되는 거예요. 충분히 허리와 어깨가 돌아져서 힘을 쓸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백스윙 top을 좀 낮췄다면 다운스윙을 쉽게 in에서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인데요. 이거는 체형과 상관없어요. 왼팔이 경직되는 유형이 있어요. 왼팔이 경직. 이렇게 왼팔이 너무 경직되면 헤드가 늦게 와요. 왼팔이 올라가면 왼쪽 어깨가 올라가고 왼팔을 버팅기면 헤드는 열리죠. 이쪽에 힘이 빠져야, 왼팔에 힘이 빠져야 헤드가 닫히는 거예요. 이쪽에 왼팔에 힘이 빠지고 왼팔에 힘을 빼주셔야 손보다 헤드가 먼저 넘어가요. 다운스윙 때 헤드는 열려서 내려오잖아요. 열려서. 근데 왼팔을 자꾸 버팅기면 버팅길수록 헤드는 닫힐 수가 없어요. 반드시 헤드는 닫혀져야 되거든요. 로테이션. 이쪽에 힘을 빼면 저절로 넘어가요. 상체가 덤비지만 않는다면. 상체가 덤비면 헤드는 열려서 맞겠죠. 상체가 덤비지 않은 상황에서 왼쪽 어깨만 낮춰주면 돼요. 보세요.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얘가 올라가면 헤드는 열리고 슬라이스가 나는 거고, 반대로 이쪽을 죽이면, 왼팔을 죽이면 헤드는 쉽게 넘어가는 거예요. 왼팔 힘을 빼면. 뭐 오른팔로 감은 거 아니에요. 오른팔을 의도적으로 쓰려고 하지 마세요. 사실 관절을 자꾸 많이 쓰면 공은 삐뚤어 다니게 돼요. top에서 힘을 쓰고 이쪽을 낮추면 헤드는 저절로 로테이션이 됩니다. 밑에서 멈췄기 때문에 헤드는 가려는 관성, 그러면서 이쪽을 죽이면 스윙의 아크는 작아지죠. 스윙의 아크가 작아지면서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슬라이스. 이제 반대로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면 물론 어떻게 될까요? 헤드는 닫혀요. 제가 항상 탁구공처럼 공이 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면 헤드가 닫히니까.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헤드는 열리는 거고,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면 헤드는 닫히는 거다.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아마 얘보다는 얘가 훨씬 많이 올라갈 거예요. 왼쪽 어깨가. 이렇게. 나의 채는 분명히 in to in으로 다녀요. In to in으로 다니는데 자꾸 슬라이스가 난다. 그런 분들은 이 왼팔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왼팔이 너무 경직되어 있지 않은지. 왼팔에 힘을 빼시면 손보다 헤드가 먼저 넘어가면서 저절로 닫히는 거예요. 오늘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 out-in에 대한 이야기, 헤드가 로테이션이 잘 안 되는 거에 대한 해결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공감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